안녕하세요. 이번에 윤선 디자인에서 온라인 예배 하는데 매우 유용한 디자인 템플릿을 출시를 했습니다. 많은 교회에서 좀 더 미려한 디자인으로 온라인 예배를 중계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그래서 오비에스를 이용해서 특별히 이 디자인 템플릿을 이용하려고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비에스에서 이 윤선 디자인의 이미지 파일을 제대로 사용하려면 피피티에서 작업을 해주는 것이 편리하고 또 쉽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피피티 파일 열으셔서 아마 이런 첫 화면이 보이겠지요. 그러면 이 첫 화면에 윤선 디자인의 파일을 가져오면 왼쪽은 투명하게 빈 채로 보이게 될 겁니다. 나머지 파일도 이렇게 나머지 부분이 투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미지를 불러오게 되면 나머지는 투명하게 보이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투명된, 투명한 파일을, 이 피피티 파일을 오비에스에서 불러오게 되면 이 부분이 투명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오비에스에서 크로마키 기능이 있는데요. 크로마키 기능을 이용하면 배경이 녹색이나 청색 등으로 된 부분을 투명하게 빼는 기능입니다. 그러면 이 우리가 사용할 윤선 디자인의 이 투명한 부분도 배경을 녹색으로 바꾸면 오비에스에서 이 녹색 부분을 투명하게 빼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하셔야 될 작업은 이 첫 번째 불러온 파일, 투명한 파일에서 배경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선택하시고 배경 서식, 그리고 이제 단색 채우기를 하시면 되고 이 색깔을 지정하셔야 되는데 여기에서 녹색을 선택하십시오. 아, 색깔이 조금 혼란스러우면 다른 색을 선택하시고 여기에 빨강, 초록, 파란색이 있는데 초록색만 내비두시고 나머지는 영으로 바꿔주십시오. 그러면 초록색 값만 남게 되고 배경이 이렇게 초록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 배경 위에 윤선 디자인의 파일을 불러오면 바로 이와 같은 식으로 불러와지게 됩니다. 투명한 부분에 녹색을 입혔기 때문에 디자인된 나머지 부분이 투명하게 채워진 것을 볼 수가 있고 다른 파일들도 역시 가져왔을 때 이와 같은 모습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이 파일을 저장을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오비에스에서 이 피피티 파일을 이 화면 캡처로 해서 가져오시면 됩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또 따라해 보시죠.
오비에스에서 이 파일을 불러와서 사용을 하려면 이 피피티 파일을 이 오비에스로 불러와야 되는데, 아마 예배 중에 이와 같은 작업이 필요하고 또 컴퓨터가 모니터가 한 대인 상황이라고 하면 조금 혼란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컴퓨터 모니터가 한 대인 상황, 일반적인 상황에서 어떻게 쉽게 적용할 수 있는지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파워포인트 창을 이렇게 좀 작게 하나 만들어 놓으시고 그 옆에 오비에스 창을 이렇게 나란히 붙여 주십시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오비에스 슬라이드 쇼를 실행하신 것을 여기 오비에스 소스 목록에서 이 화면 캡처로 불러오시면 되는데요. 이 부분을 그냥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이 슬라이드 쇼로 가셔서 슬라이드 쇼, 그 다음에 슬라이드 쇼 설정, 그리고 여기 보면 원래는 전체 화면으로 슬라이드 쇼가 실행이 됩니다. 그런데 이때에는 웹 형식으로 진행을 선택하셔서 처음부터 재생 슬라이드 쇼를 실행을 하면 이와 같이 인터넷 창 하나에 마치 슬라이드 쇼가 실행되는 것과 같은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죠. 그러면 이 화면을 캡처해서 오비에스로 가져올 수가 있는데요. 한번 해볼까요? 여기에서 제가 소스 목록에서 플러스에서 화면 캡처, 윈도우 캡처 있죠? 이것을 선택하고 확인. 그리고 나서 이 윈도우에서 슬라이드 쇼 화면을 선택하십시오. 여기 보이시죠? 슬라이드 쇼 실행되고 있는 것. 그러면 지금 이런 식으로 화면이 불러와질 것입니다. 이 화면을 이제 위에 적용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화면 크기를 적절히 맞춰주시고 그 뒤에는 지금 이제 녹색으로 된 부분이 빠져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서 설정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 윈도우 캡처 지금 불러왔던 이 창의 필터 속성을 정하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필터, 그리고 나서 이렇게 불러온 창의 효과 필터에 플러스를 하나 적용을 하고요. 여기에 보면 크로마키 기능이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누르시고 확인. 그리고 이제 녹색 값이 투명으로 빠지게 되는 부분인데요. 여기 이렇게 창을 내비 두시고 지금 슬라이드쇼 창을 한번 선택을 하시고 이제 커서를 움직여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슬라이드로 움직여지죠. 여기는 녹색 배경이 아니라 지금 하얀색 배경이 있는 곳이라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도 동일하고 그 다음이 바로 여기입니다. 우리가 녹색으로 만들어 놓은 배경 화면은 오비에스에서 이렇게 투명으로 빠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약간 이 왼쪽 부분이 희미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전혀 나타나질 않죠. 이거는 농도 설정을 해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크로마키 설정을 가시고 이 부분을 조절하시면 어, 이 화면을 얼마나 더 많이 뺄지 여부 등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녹색을 먼저 선택해서 빠지게 하신 이후에 이 매끄러움을 선택을 하시면 이 부분을 세밀하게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요. 이제 녹색이 포함되어 있는 부분들은 이제 나머지 부분까지 빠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절을 좀 잘 하시면 원래 값으로 제대로 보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녹색을 빼는 부분 그리고 매끄러운 정도 이렇게 하시면 아마 이 부분이 제대로 빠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매끄러움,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이제 닫기를 누르시고 그러면 이제 이 절반으로 빠지게 된 것을 보게 됐죠. 그래서 설교자가 아마 이런 식으로 잡히고 오른쪽에 말씀을 입력을 해 놓으면 전혀 문제가 없는 화면이 되겠죠. 자, 이 화면은 그대로 온라인 송출로 아마 사용하실 거니까 그럼 이제 왼쪽 슬라이드 쇼의 커서를 클릭하시고 커서를 이렇게 돌리시면 이 밑에도 이렇게 이미지 위에 글자를 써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똑같겠죠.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윤선디자인 이미지 파일을 오비에스에서 실시간으로 투명 자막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안내를 해드렸는데 잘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윤선 디자인에서 마련한 아주 아름다운 디자인 파일을 예배 가운데 잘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